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행복한 맨사모. 오늘은 56차 맨발 산행을 사랑하는 모임 맨사모 모임입니다. 오늘은 조계산을 중심으로, 조계산은 서로 이렇게 선암사하고 송광사로 이어지는 이 길이 아주 유명한 등산로인데요. 오늘은 저희가 중간에 접지재에서 이렇게 가로질러 가지고 송광사로 넘어가는 맨발 산행을 할 텐데요. 저희들이 한 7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조금 걱정은 됩니다만은, 이 길은 지금 뒤에 보다시피 전체 그늘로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여름에 맨발 걷기, 하절기 때 맨발 걷기 하기는 아주 추천할 수 있는 좋은 길입니다. 특히 최근에 비가 와가지고 바닥은 아주 축축해 가지고요. 음이온의 자유전자가 우리 몸에 이렇게 계속 듬뿍 받아가지고 건강하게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오늘 또 우리 회원님들 8명 남원과 광양, 그 다음에 순천 이렇게 모여가지고 맨발 산행을 하는데, 행복한 맨발 걷기가 한 7시간 정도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 맨발 걷기를 하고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맨발 산행을 합니다. 그래서 맨발 산행 효과도 대단하고요. 특히 노년에 이렇게 매일 맨발 걷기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맨발 산행을 하는 게 저희 노년의 건강을 지켜주는, 저는 수호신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이렇게 꾸준히 하는데요. 맨발 걷기 시작한 지가 이제 만 2년, 햇수로는 3년차 이렇게 돼가는데, 주변에서 많이 건강해졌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 스스로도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 몸 안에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화되고, 특히 눈도 최근에 시력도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무릎 골절과 여러 가지 어깨 이런 부분도 과거의 통증에 비해서 상당히 이렇게 통증의 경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그리고 최근에 저희들이 5월 달에는 저희들이 맨사모 회원 20명이 맨발로 천왕봉 맨발 산행을 한 12시간 걸렸죠. 그때 12시간에 걸쳐 가지고 맨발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요. 맨발, 그때 등산객들이 하는 말이, 올라가면서 맨발로 가는 분들은 봤는데 내려올 때까지 이렇게 전체 맨발로 하는 사람들은 처음 봤다면서 저희들한테 여러 가지 극찬도 해주고 그다음에 걱정도 많이 하던데, 맨발 산행은 사실은 조금은 안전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에만 유의한다면 최고의 건강법입니다. 이렇게 지나가면서 바위랄지 이렇게 나무까지 불규칙한 이런 부분들을 봤기 때문에 저희 그 엉치 쪽하고 그 다음에 허벅지 쪽 코어 근육을 상당히 발달시켜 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근력 강화는 물론이고 몸의 중심을 잡는 그런 운동에 상당히 좋습니다. 전신 근력도 되고요, 근력 운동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맨발로 걷는 것도 좋지만 맨발 산행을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맨발 걷기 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